여러분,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다는 것은 나를 살리신 분이 있다는 것이고, 날 살리신 분이 계시다는 것은 내가 그분을 위해 해야 할 일이 남아있다는 것이겠죠. 부르심, 콜링, 특징이 뭐죠? 부르심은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부르심이 아닙니다. 내가 나를 부를 수 없어요. 그렇다고 내가 하기 싫은 걸 억지로 끌려가서 하는 것도 부르심이 아니에요. 부르심은 내가 뭘 먹고 무엇을 하며 살아갈까에 관한 게 아니라 내가 왜 살아가는가, 내가 왜 존재하는가에 관한 것이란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잘 아는 성경의 인물들, 뭐 아브라함, 뭐 요셉, 다니엘, 그들은 정말 역사에 남을 엄청난 사람들처럼 우리 눈에 보이지만 공통점이 있어요. 그들은 무언가가 되려고 한 적 한 번도 없던 사람이에요. 그저 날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 품 안에서 맡겨주신 삶을 하루하루 충성을 다해 살아갔을 뿐이에요. 모세를 보세요, 여러분. 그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철저히 무명한 자로 살면서 깨지고 낮아지고 구르면서 고생하면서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자이구나 철저히 인정하는 자가 되었던 거예요. 여러분, 내가 아무것도 아님을 인정하는 게 세상에선 좀 억울하고 손해보는 것 같이 여겨지지만 그렇지 않아요. 내가 아무것도 아님을 인정하는 게 내 가치가 떨어진다 여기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. 여전히 내가 약하면 하나님도 날 쓰지 못하실 거야. 혹시 그렇게 생각하는 분 있으세요? 여러분, 인정하기 어렵겠지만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한 이유는 내가 약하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. 강하기 때문에 내 생각, 내 계획, 내 뜻, 내 경험, 내 경험, 내가 너무 또 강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마음껏 일하실 수가 없는 것이죠. 혹시 이 자리에 아, 나는 하는 일마다 다 꼬이는 것 같고, 아, 뭘 해도 난 잘 안 되고, 아, 지긋지긋한 이 기다림은 언제 끝나야 할지, 내가 지금 인생 낭비하고 있는 건 아닐까? 끝없이 회의감을 갖고 낙심하고 있는 분 있으십니까? 여러분, 어쩌면 지금 하나님께서 내 힘 빼고 있는 시간일 수 있어요. 그래서 마지막 남은 희망까지 다 깨뜨려 버리셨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 입장에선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때를 허락하신 것일 수 있어요. 왜? 내가 아무것도 아님을 알아서 오직 주님 한 분만 의지하며 살게 하시려고, 주님 한 분만 단단히 붙들게 하시려고.
주님 나를 통해 간절히 하기 원하시는 인생의 사명이 있으시니까요. 여러분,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사명이 있으십니까? 내가 평생에 내가 정말 죽지 않고 살아서 내 호흡이, 호흡이 끝나는 그날까지 끝까지 감당할 그 사명이요. 아직 그 길을 내가 발견하지 못하고 찾고 있는 중이라면 내 이름을 아시고 나를 세상 누구보다 존귀하다 하시고 지금도 나를 부르고 계신 그 주님께 구하세요. 그 부르심 앞에 내가 정직하게 믿음으로 반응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, 내가 평생을 붙들고 살아갈 사명의 길을 보여주시고 그 부르심 가운데 나를 통해 오직 주님 한 분만 홀로 영광 받으시는 그 삶의 자리로 놀랍게 세우시며 그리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실 것이에요.